저는 처음에는 피부관리를 위주로 스킨케어 위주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여드름 관리가 잡혀지지 않아서 우연치 않게 한의학 서적을 보게 되었는데, 한의학 서적에서는 경혈 테라피, 경혈을 잘 중점적으로 잘 관리를 하다 보면 사람의 그 순환 기법에 따라서 빨리 치료되는 요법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몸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더 공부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몸을 어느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들링이라든지 그런 부분보다는 또 다른 제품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서 세 가지를 접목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등 같은 경우는 우리의 몸에 기체라는 게 있어요. 몸 안에 막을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그 막을 뚫어야 전체적으로 순환이 더 깊게 되기 때문에 각질 제거를 해주는데, 일반 스크럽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오닉 브러쉬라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하거든요. 천골 있는 쪽이 <clears throat> 골반과 천골이 반듯하게 서야 우리 몸 안에 기체, 그 안에 있는 장기 기능들이 튼튼해지는데, 이렇게 부어 올라와 있으면 방광이 약해져서 하체의 혈액순환이 더 안 돼요. 여기를 늘 따뜻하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로마 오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7가지 에센셜 오일을 원액을 사용해서 블렌딩한 거예요. 이거는 가장 편안하게 relaxing이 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게끔 하는 오일입니다. 그렇죠?
지금 올라간 거는 자연석이에요. 우리가 비바람에 맞아서 깨지고 부서지고 해서 단단하게 굳은 돌이거든요. 근데 이 돌은 왜 일반 자연석을 이용하냐면 우리 몸에는 자연적인 게 가장 빨리 흡수가 돼요. 그래서 이 스톤 자체가 온장고에 들어가서 나오면 가지고 있는 온도 자체도 오래가고, 그리고 내 몸 안에도 거부감 없이 흡수도 빠르게 돼서. 자, 이 아로마는 7가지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는 블렌딩 되어 있는 오일이에요. Relaxing 오일이라서 훨씬 더 빠르게 작용할 수 있게, 보통 요즘 현대인들이 발이 굉장히 차요. 하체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앉아 있어서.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스타킹, 하이힐 등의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발이 되게 차거든요. 그 발이 차게 되면 순환계 질환에 문제가 생기므로 여자들 성인병에도 문제가 생겨서 다리를 먼저 따뜻하게. 네.
예.
자, 발은 제2의 심장이므로 발 전체적인 혈액순환을 잘 길을 통해야 되는데, 우리 몸을 지탱하고 있는 곳이 발. 그렇다면 발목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발목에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 수족냉증이라든지 다리가 쥐가 난다든지 하는 게 생기는데, 자, 여기에서 바로 전체적으로 종아리 부분에서 이렇게 보시면 갈라지는 부분인데, 여기 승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가장 높이 솟아있는데 이 부분을 잘 지압을 잘 해주시면 쥐가 난다든지 발이 차다든지 그런 부분을 먼저 여기서 뚫어줌으로 혈액순환이 잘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발목에서 올라오는 3인치 여기 세 마디 부분, 발 복숭아뼈에서 올라오는 여기 세 마디, 여기 삼음교라는 자리인데 여성분들의 생식기 질환, 부인과 질환에 도움을 주는 혈점입니다. 그리고 발바닥 같은 경우는 자, 복숭아뼈에서 내려오는 방광혈선 자리, 그 다음에 예진 같은 경우는 한 마디 정도에 올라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쏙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비장. 발은 내 몸 안에 전체적인 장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쭉쭉 안쪽에서부터 바깥쪽 발끝까지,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도.
지금은 디톡스 팩을 할 거예요. 자, 거즈를 먼저 깔고, 머드가 묻기 때문에 거즈를 먼저 이렇게 깔고, 지금 하는 팩은 디톡스 팩인데요. 우리 몸 안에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미네랄 요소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산소를 공급을 해줄 텐데, 얘가 처음에는 발랐을 때는 발열이 돼요. 자체적으로 발열감이 생겨서 내 체온에 피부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노폐물을 빼주는 작업을 하는데, 이산화탄소가 빠지면서 산소 기포를 방울방울을 맺게 해줘서 가만히 누워서도 스파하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온도 괜찮으세요?
410.
자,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발 반사구를 이용해서 자, 신발을 만들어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혈액순환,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혈관이 깨끗해야지만 혈액순환이 잘 돼서 건강한 피가 돌면 인체적으로 면역력이 활성화가 되고, 그러다 보면 사람은 누구나 다 노폐물이 쌓이기 마련인데 그 노폐물을 빨리 배설시켜주는 게 혈액순환이기 때문에 혈액순환 기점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실크로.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게 쓰면 되니까.
겨드랑이가 노폐물이 쌓이거나 순환이 안 될수록 착색이 돼서 색상이 변해요. 그럴 때마다 샤워할 때마다 샤워기로 마사지 하듯이 만세를 부른 다음에 이 부분 마사지를 해줘도 혈액순환이 좋습니다. 우리 몸에 손과 발과 귀는 반사구 신경들이 있어서 오히려 꼼꼼하게 마사지 해줄수록 훨씬 더 혈액순환에 빨리 순환이 돼요. 손끝, 발끝만 따뜻해져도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시켜줍니다. 자, 두피. 아까는 후두부를 마사지를 했다면 이제 앞면에서는 전체적으로 인맥이 흐르고 있는 전면부, 후두, 아니, 이렇게 전면 관리, 두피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체적으로 머리 꼭대기에 있는 두개골이 갈라지는 곳이 있는데 백회라는 곳이에요. 자, 여기 마사지를 해주면 전체적으로 기호흡이 된다고 하거든요. 측두부 근육은, 자, 돌려서 측두부 근육 같은 경우는 두개골을 싸고 있는 이렇게 측두부 요 근육은 얼굴 옆 라인하고 이쪽 장부 안쪽에 있는 내장 장부를 막고 같이 연결된 곳이라서 여기를 잘 잡아다니고 잘 마사지 해주면 장기가 제 자리에 똑바로 간답니다. 특히나 여드름이 많으면 귀를 이렇게 잡아다녀주는 것도 좋아요. 자, 심호흡, 후. 자, 면봉을 이용해서 흉부 쪽 화병이 나면 막힌다고 하는, 자, 심호흡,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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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